네, 안녕하세요. 국민연금 노후준비 전문강사 이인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대구에 살고 있고요. 작년에 국민연금공단에서 정년퇴직하였습니다. 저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십일 년 근무하고 있고요. 국민연금공단에서 이십이 년, 총 삼십삼 년간 공직에 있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근무하는 동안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 퇴직 전까지 칠 년간 국민연금 노후준비 전문 강사로 활동하면서 대외 강의를 횟수로는 천백여 회, 교육 인원은 육만 오천여 명에 대하여 국민연금 제도 및 노후준비 육 대 영역인 재무, 건강, 대인관계, 여가, 주거, 일자리를 주제로 강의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현재는 국민연금공단 노후준비 민간 전문 강사로 위촉되어 계속하여 지자체, 자활센터, 복지관, 도서관, 평생교육원, 대학교, 사업장, 보호관찰소, 교도소 등에서 국민연금 제도 및 노후준비를 내용으로 하는 강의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노후준비에 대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댓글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곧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에서 연금을 받을 때 보험료 납부 없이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험료 납부 없이 가입기간이 추가되는 경우를 국민연금 크레딧이라 하는데, 국민연금 크레딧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크레딧, 크레딧 제도란 무엇인지요? 예, 정의를 해보면은 크레딧 제도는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행위, 즉 국민연금 제도에 도움이 되는 행위 또는 불가피한 사유로 보험료를 납부하지 못하는 기간이 발생하여 이로 인해 야기될 수 있는 노후 빈곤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 국민연금에서 연금을 받을 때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제도로 이천칠 년 출산 크레딧과 군복무 크레딧을 도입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가입기간을 늘려주어 연금을 더 많이 받게 해주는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일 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한 가입자에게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늘려주는 크레딧 제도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미래연금 재원을 담당하는 자녀를 많이 출산하도록 권장하는 출산 크레딧이고, 두 번째, 육 개월 이상 군 복무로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줄어드는 것에 대해 보상 차원에서 가입기간을 육 개월 추가 산입해주는 군복무 크레딧과, 마지막 세 번째는 실업급여 수급기간으로 인하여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줄어드는 것에 대해 개인별로 최장 십이 개월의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실업크레딧 제도가 있습니다.
먼저 출산 크레딧입니다. 표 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일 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한 가입자에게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 태어난 둘째 자녀 이상 가구에 대하여 둘째 자녀가 있을 경우 십이 개월을, 셋째 자녀부터 한 명에 대해 십팔 개월을 추가하여 셋째 자녀가 있을 경우 삼십 개월, 넷째 자녀가 있을 경우 사십팔 개월, 다섯 명 이상의 자녀가 있을 경우 오십 개월의 가입기간을 추가 인정하여 연금액을 더 많이 지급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 출산 크레딧은 이천팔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하여 이천팔 년 일월 이후 출생자에 대해서 적용하고 있으나 이천팔 년 이전 출생자가 이미 있고 이천팔 년 이후 출생자가 있는 경우에도 적용이 되는데, 표 이에서 보듯이 이천팔 년 이전 출생자가 한 명 있고 이천팔 년 이후 출생자가 한 명인 경우는 추가되는 가입기간은 십이 개월입니다. 이전 출생자가 두 명 이상, 두 명, 세 명, 네 명, 두 명 이상인 경우로서 이천팔 년 이후 출생자가 한 명인 경우는 전부 십팔 개월을 추가 인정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천팔 년 이전에 출생자가 있는데 이천팔 년 이후에 늦동이를 출생할 경우에 십이 개월 또는 십팔 개월의 가입기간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이때 대상이 되는 자녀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 자녀는 민법에 따른 친생자 뿐만 아니라 인지된 출생자, 양자 및 친양자, 입양촉진 및 절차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입양된 자녀도 포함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양자가 되거나 파양된 자녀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럼 자녀가 태어날 때마다 국민연금공단에 신고를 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출생 사실을 별도로 국민연금공단에 신고할 필요는 없고요. 국민연금의 노령연금 수급권이 발생해서 노령연금을 청구할 시점이 되면 국민연금공단에 가족관계 등록부를 제출하면 자동으로 합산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 가입기간을 부와 또 모 중에 누구의 가입기간으로 인정해 줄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부와 모의 합의에 따라 한 사람에게 전체를 인정해 주도록 하고 있으며, 만약 합의가 성립되지 않을 때에는 추가 가입기간을 서로 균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부모 간 합의 절차는 부모 중 먼저 한 사람이 노령연금을 청구하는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추가 가입기간에 대한 합의서를 제출하여야 하며, 일 개월 이내에 제출하지 아니하면 합의하지 아니한 것으로 간주하여 부모에게 균등 배분하여 각각의 가입기간에 산입합니다. 균분하는 경우 부모 각각에게 자녀가 이 인일 경우에 추가 가입기간 십이 개월의 절반인 육 개월씩, 삼 인일 경우 추가 가입기간 삼십 개월의 절반인 십오 개월씩, 사 인일 경우 추가 가입기간 사십팔 개월의 절반인 이십사 개월씩, 그리고 오 인 이상은 추가 가입기간 오십 개월의 절반 이십오 개월씩 배분하여 각각 가입기간에 산입합니다.
그러면은 가입기간에 추가되면 연금액이 얼마나 늘어날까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가입기간에 추가되는 경우 해당 기간의 소득은 연금, 연금 수급권 발생 당시의 A값, 즉 연금 수급 전 삼 년간 평균 소득 월액의 평균액으로 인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표 삼에서와 같이 이천이십 년 현재 이십 년 이상 가입자였고 출산 크레딧으로 십이 개월을 추가 산입되는 경우 현재 가치로 대략 월 이만 사천 원이 증가하여 이후 이십 년간 수급한다면 총 오백칠십육만 원을 더 받게 되고, 출산 크레딧으로 삼십 개월을 추가되는 경우 월 육만 원이 증가하여 이십 년간 수급한다면 총 천사백사십만 원을 더 받게 됩니다. 사십팔 개월 추가되는 경우는 월 구만 칠천 원이 증가하여 이십 년간 수급한다면 총 이천삼백이십팔만 원을 더 받게 되고요. 오십 개월 추가되면 월 십만 원이 증가해서 이십 년간 수급한다면 총 이천사백만 원을 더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가입기간 추가 산입을 위해 소요되는 재원은 출산 크레딧의 경우 전부 또는 일부 국가가 부담하는데 현재 삼십 퍼센트를 국가가 부담하고 있습니다. 네, 출산 크레딧의 효과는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십 년이 되지 않는 가입자에게 출산 크레딧의 추가 가입기간을 적용하면 연금 수급 최소 가입기간 십 년을 초과하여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노령연금 수급권 자격을 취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팔 년간 보험료를 납부한 가입자에게 출산 크레딧으로 삼십 개월을 추가 인정받게 된다면 합산하여 연금 수급 최소 가입기간 십 년을 초과하게 되고 따라서 평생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출산 크레딧 제도가 있어도 출산율이 오르지 않아가지고 첫째 자녀부터 육 개월 가입기간을 추가 인정하거나 최장기간 현재 오십 개월인데 이 최장기간을 늘리려는 연금법 개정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군복무 크레딧입니다. 군복무 크레딧은 군복무기간 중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못한 사람에게 군복무기간 일부를 가입기간으로 인정하여 노령연금 수급 기회를 확대하거나 노령연금 수령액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군복무 크레딧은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입대한 경우에만 인정되며 최소 육 개월 이상 병역 의무를 이행한 사람에게만 육 개월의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럼 군복무 크레딧이 적용되는 군복무의 대상은 어떤 경우가 될까요? 군복무 크레딧이 인정되는 복무 대상은 현역병, 전환복무자, 상근 예비역, 사회복무요원, 국제협력봉사요원, 공익근무요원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만 군복무기간의 전부 또는 일부가 공무원연금법 또는 군인연금법 등의 타공적연금 재직기간에 산입되는 경우에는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당사자가 군 복무기간 중 육 개월 이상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한 경우에는 추가로 인정받지는 못합니다. 그럼 군 복무 크레딧 신청을 별도로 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입대 전이나 입대 후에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하였거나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할 수 있는 경우 신청하면 됩니다. 그럼 군 복무 크레딧 추가 산입에 대한 연금액 산정 기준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요? 군 복무 크레딧의 연금액 산정 기준은 본인의 국민연금 전 가입기간의 평균 소득 월액, 즉 B값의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연금액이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십오 년 정도 가입하여 월 평균 소득 월액이 이백만 원 정도인 경우 육 개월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하여 연금을 받게 된다면 연금액은 월 구천백오십 원이 증가하여 이십 년간 연금을 받는다면 총 이백십구만 육천 원을 더 받게 됩니다. 군 복무 크레딧으로 소요되는 비용은 국가에서 전부 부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업 크레딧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일일 이후 국민연금 보험료를 일 개월 이상 납부한 이력이 있는 국민연금 가입자 및 가입자였던 자가 구직급여 수급자가 되었을 때 그 구직급여 수급기간에 대하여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를 희망하는 경우 일 인당 최대 십이 개월의 보험료를, 보험료의 그 칠십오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하고 그 기간을 국민연금 가입기간으로 추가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 시행 삼 년간 총 팔십육만 육천 명이 실업 크레딧을 신청하였고요. 그 보험료는 천오백육십삼억 원이 국가에서 지원된 바 있습니다. 이 실업 크레딧을 통해 실업급여 기간 중에도 국민연금 가입 자격을 유지하려는 사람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실업급여를 신청하고 구직급여를 지급받은 누적 일수가 삼십 일이 될 때마다 일 개월 단위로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해주고 해당 월의 국민연금 보험료 중 신청인이 이십오 퍼센트를 부담하면 나머지 보험료 칠십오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제도입니다. 실업 크레딧은 국민연금 가입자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보험료 지원을 통하여 단순히 가입기간을 늘려주는 것이므로 실업기간에도 임의가입 등 국민연금 가입 자격을 취득하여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으며, 실업 크레딧은 이와는 별도로 연금 받을 때 가입기간을 추가 산입하는 것으로 그 기간이 이중 가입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업 크레딧 지원 대상은 표에서와 같이 첫째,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했던 사람, 둘째, 국민연금 의무 가입기간인 만 십팔 세 이상 그리고 육십 세, 만 육십 세 미만인 사람, 셋째, 실직 후 구직급여 수급자, 넷째, 재산세 과세표준 합의 육억 원을 넘지 않는 사람, 마지막 다섯 번째, 종합소득액 합의 천육백팔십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구직급여 수급기간에 대하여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하기를 희망하는 경우 최대 일 년간 보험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하고 그 기간을 국민연금 가입기간으로 추가 인정해주는 제도이며, 이는 보험료를 지원해줘서 가입기간을 늘려주는 그런 제도인 것입니다. 실업 크레딧의 연금보험료는 인정소득을 기준으로 납부하게 되는데요. 인정소득은 실직하기 직전에 받았던 삼 개월간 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으로 최대 칠십만 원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실직 전 급여가 백사십만 원이었다면 이 금액의 절반인 칠십만 원이 보험료 부과 기준이 되고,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이므로 육만 삼천 원이 월 보험료이며 가입자가 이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인 만 오천칠백오십 원만 내면 일 개월의 가입기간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실업 크레딧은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고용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구직급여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십오일 이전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구직급여 종료일이 구월 달에 있을 경우, 구월에 있을 경우 시월 십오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실업크레딧 신청 방법으로 고용센터에서는 붙임 서식과 같이 실업급여 신청 시 수급자격 인정 신청서로 실업크레딧을 신청할 수 있으며, 크레딧 보험료는 구직급여를 지급받은 누적 일수가 삼십 일이 될 때마다 일 개월 단위로 고지되는데 고지서 또는 자동이체를 통하여 납부할 수 있습니다. 납부 방법은 고지서를 수령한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까지 납부해야 하며 미납된 크레딧 보험료도 납부할 수 있으며, 다만 구직급여 종료일로부터 삼 개월이 경과하면 보험료를 납부할 수 없습니다. 보험료가 납부되지 않으면 실업크레딧 기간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연금보험료의 이십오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하는 경우에 한해서 국가에서 연금보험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지원하게 되며, 이때 일 인당 구직급여 수급기간 중 생애 최대 십이 개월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신청과 관련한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국번 없이 일삼오오 번으로 전화 주시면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업크레딧 지원 효과는 무엇일까요? 첫째, 가입 기간을 늘려서 평생 받게 될 국민연금액이 증가되는 것입니다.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서 소득 칠십만 원 기준 일 인 최대 십이 개월을 신청한 경우 본인 부담은 만 오천칠백오십 원을 십이 개월 납부하는 것으로 총 십팔만 구천 원을 납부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추가로 지급받게 되는 예상연금액은 월 만 삼천이백이십 원이 증가하여 크레딧 적용 후 이십 년간 연금을 수령한다면 총 삼백십칠만 이천팔백 원을 더 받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업 크레딧 지원 효과 두 번째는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소 가입기간을 채워서 평생연금을 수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 가입기간이 백십오 개월로 연금을 받을 수 없고 일시금 천삼백삼십사만 원을 받게 되는 수급자가 실업크레딧 오 개월을 신청하고 보험료를 오 개월 납부한 경우 본인이 월 만 오천칠백오십 원씩 오 개월 총 칠만 팔천칠백오십 원을 부담하면 연금 수급 최소 가입기간인 백이십 개월을 납부하게 되고 그러면 평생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받게 되는 연금액은 월 삼십사만 구천구백오십 원이며 이후 이십 년간 연금을 수령한다면 총 팔천사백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에서 연금을 받을 때 보험료 납부 없이 국민연금을 더 많이 받게 해주는 국민연금 크레딧 세 가지, 출산크레딧, 군복무크레딧, 실업크레딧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 가지 크레딧 제도를 이해하고 잘 활용하여 국민연금에서 연금을 받을 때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 다음에는 기초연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노후준비 전문강사 이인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